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또 브이로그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저 오랜만에 약간 초딩처럼 입어봤어요. 이거 키르시 진짜 옛날 버전인데 아직까지 <clears throat> 옷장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꺼내가지고 입었고 오늘 좀 편하게 입고 싶어서 바지 이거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장미 무늬가 그려져 있거든요. 아무튼 이 바지를 입었고 오늘은 일을 안 가고 그 대신에 안과 갔다가 네일도 바꾸고 이러는 날이어서 아무튼 빨리 나가봐야 됩니다. 이 아웃핏에다가 딱 이렇게 모자를 쓸 거예요. 저 원래 모자 진짜 안 쓰잖아요. 근데 요거는 조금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요 볼캡은 요즘 좀 잘 쓰고 다니는 그런 볼캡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나가볼게요. 안녕. 엄청 많이 자란 거예요. 특히 이런 데 보면 여기 다 자란 부분이어서 이제 진짜 바꿀 때가 됐어요. 사실 한 달 됐거든요, 바꾼 지? 근데 꽤나 많이 길렀다는 거. 그래서 이번에는 지금 생각으로는 화이트랑 핑크색으로 하려고 합니다. 갔다 올게요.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
안과에 왔어요.
요거는 어 저기 항히스타민제 먹는.
진짜 광주 오랜만에 왔는데 꼭 들리는 곳입니다. 레몬 요거트 맛인데 상콤한 거 땡겨가지고 이걸로 골라봤답니다. 예쁘게 생겼어 엄청. 어딘가 한참 찾았는데 저기 카페로 갑니다. 퍼스트크랙.
무슨 효과? 짜잔. 오늘은 라떼가 땡긴 그런 날입니다.
우와, 어, 저렇게 붙는구나. 신기하다.
따라란.
어머, 역광 쩐다잉?
안녕. 하하.
순간 대머리 됐잖아.
우리 놀자.
놀까?
어.
피크닉 갈까? 광교 호수공원 걸을래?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저는 일어나자마자 지금 방 청소를 마쳤습니다. 여기 진짜 그 큰 트레이더스 가방이거든요. 근데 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지금 한 세 배로 불어놨는데 이렇게 겨울옷들 다 지금 이렇게 꺼내놨고, 짜잔! 이쪽에다가 여름옷을 살짝 넣어두고 바지도 다 아래에 걸어두었습니다. 대충 정리를 했고요. 이쪽도 했고요. 아무튼 오랜만에 깨끗한 방을 봐가지고 지금 좀 기분이, 어! 기분이 좋습니다요. 그리고 저 드디어 보여드리는 네일. 어제 한 네일이거든요. 그래서 한쪽은 이렇게 하고 요 입술 자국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번 포인트는 이걸로 이쪽 반대손은 핑크 해가지고 했습니다.
<laughs> 벌써 열두 시가 다 돼가지고 아직 한 끼도 안 먹었기 때문에 저는 근데 또 약속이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원래 우유랑 먹으려 했는데 우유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조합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확실히 통으로 사두는 게 그냥 편하더라고요. 그냥 내 맘대로 딱 해서 먹을 수 있고. 우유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제가 물, 제가 아직까지도 사실 물 넣어서 먹는 거는 아, 못하겠더라고요. 맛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우유가 없으면 아몬드 브리즈까지는 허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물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물 넣으면 토할 것 같은. 이거 마시면서 저는 화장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슈. 다들 아시겠지만 저의 최애 브랜드인 페일제이드에서 제가 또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미니 룩북 느낌으로다가 찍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는 아직 안 뜯은 애들이고 사실 제가 이번에 페일제이드에서 이천이십 년에 나왔었던 그 웨이브티가 리뉴얼 돼가지고 완전 새롭게 종류별로 진짜 많이 나왔는데 제가 그중에 세 가지를 구매를 해봤거든요. 사실은 두 개는 이미 입고 나갔어서 이렇게 옷걸이에 걸려있긴 한데 아무튼 요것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이게 또 진짜 디테일이 대박인 게 사장님이 이렇게 요 옷 디자인에 따라서 원단도 다 다른 걸 쓰셨고 길이도 똑같은 일 사이즈라고 해서 이 총장이랑 이런 게 다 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약간 분위기에 맞게. 확실히 이렇게만 봐도 얘가 더 짧잖아요. 요런 힙한 느낌은 조금 더 짧게, 그리고 요런 러블리한 스타일은 살짝 길게 그 길이를 만드셨더라고요. 전 이런 디테일에도 환장하는 사람이라 너무 좋았습니다. 하나씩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진짜 완전 내 스타일인 요 핑코피 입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옷이고요. 요런 느낌? 요런 핏입니다. 여기다가 약간 갈색 카고 팬츠 매치했을 때 진짜 예뻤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핏은 이런 느낌. 아니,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건 아마 제가 여름 내내 잘 입을 것 같은 진짜 그런 옷입니다. 역시 이거는 근데 사실 제가 안 봐도 성공할 거라 알고 많이 산 거거든요. 힙하면서 러블리한 그런 옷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완전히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프릴 디테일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밴딩이 진짜 완전히 짱짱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원단 자체가 탄탄한 게 너무 잘 느껴지기도 하고 이렇게 어쨌든 프릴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러블리함과 힙함을 둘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옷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요거 입어볼 겁니다. 요거. 짜잔! 얘는 확실히 기장이 배꼽 다 가려주는 그런 길이고 소재도 달라요. 얘는 펀칭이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소재도 다르고 확실히 근데 이 꽃 디자인이랑은 어울리는 소재랑 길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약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고 아, 진짜 웨이브티 너무 좋아. 더 쟁이고 싶어요, 사실. 이 웨이브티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이미 이렇게 상의에 이런 포인트들이 그냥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딱 하의랑 매치했을 때 그냥 상의에서 이미 포인트가 딱 이렇게 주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꾸안꾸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고 아니면 진짜 확 꾸미고 싶은 날에도 입을 수 있는 만능 티셔츠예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 사실 이 상의만 있어도 코디하기가 매우 쉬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아직 안 깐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얘는 제가 눈여겨보던 애들이 오십 퍼센트 세일 그 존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거까지 홀린 듯 구매를 해서 하나씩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부터 입어볼까요? 얘는 오픈하자마자 한 삼 분 만에 품절된 그 전설의 테-, 체리, 그 전설의 체리 웨이브티거든요. 제가 이거를 위시인가 장바구니에 담아놨다가 딱 결제하려고 보는데 품절됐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완전 우울한 상태로 있었는데 한 시에 pre-order 풀리고 진짜 한 시 일 분에 다시 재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 구매를 성공을 했는데 그게 pre-order라서 저는 한 이, 삼 주 걸릴 줄 알았어요. 근데 바로 같이 왔더라고요. 얘까지 그래서 바로 배송이 왔는데 아직까지 안 뜯고 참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얘 빨리 입어볼게요. 참고로 저는 이게 살짝 짧게 나왔다는 얘기를 듣고 얜 이거 첫 번째 그 핑크색 호피랑 요거는 일 사이즈거든요. 근데 얘는 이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얘는 또 와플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소재가 디자인마다 다 다르다는 점. 미쳤어. 이거 입어볼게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고 소재도 진짜 너무 좋고 탄탄하고 역시나. 어때요?
오! 어, 완전 마음에 드는데? 헉, 오늘 이거 입고 나갈까? 짠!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와플 소재로 되어 있고 체리 디자인이 콕콕 박혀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저 지금 여기다가 입고 싶은 게 생겼어요. 자, 이제 이거 뜯어볼게요. 제가 뭘 샀냐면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데님 플리츠 스커트를 구매했고요. 사장님이 어떤 옷이든 이거랑 많이 매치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치마 사실 제가 처음 출시됐을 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최근에 본 코디들까지 다 이걸로 매치를 하셨는데 너무너무 다 잘 어울리길래 저도 사장님을 또 손민수 해버렸고 지금 당장 이 체리에다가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스커트입니다. 어, 너무 예쁜데? 근데 진짜 페일제이드 옷들은 다 실물로 봐야지 더 예뻐요. 너무 예뻐. 아, 그리고 웨이브티 좋은 점. 이렇게 숙여도 여기 완전 짱짱해가지고 노출 걱정이 진짜 없어요. <laughs> 옷 갈아입으면서. 근데 요겁니다. 제가 구매한 치마. 예쁘죠? 오늘 코디 끝났어요. 제가 거의 오 킬로그램가 쪄가지고 원래 페일제이드 옷들을 다 스몰로 입었다가 뭔가 안 될 것 같아서 이번에 미디움으로 시킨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스몰로 시켰어도 될 것 같은 건데 뭐 low rise로 입죠. 그리고 얘도 안에 속바지 내장되어 있어가지고 뭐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말을 너무 많이 해버렸는데 아직 두 개나 남았거든요. 나머지도 빨리 보여드릴게요. 또 오십 퍼센트 세일하는데 구매했던 옷은 벌써부터 강렬한 이런 핫핑크색 홀터넥입니다. 이거 여름에 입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여름에 유럽을 가거든요. 그래서 그때 사실 입고 싶어서 구매를 미리 했는데 지금 요 데님 치마 위에다가 입어볼게요. 요런 것들, 요런 베스트 너무 좋아하거든요. 빨리 입어봐야겠다. 얘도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얘도 딱 붙는 것보다는 살짝 넉넉하게 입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색깔 너무 예쁘죠? 음, 너무 마음에 들어버린다. 딱 이 조합으로 입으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이런 느낌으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gasps> 마음에 들어. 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옷. 다시 유교 옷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요거는 긴팔인데 사실 긴팔도 필요하잖아요? 요런 요거는 플라워 버튼티이고 저는 요런 생 화이트 옷이 갖고 싶었기도 했고 그냥 요 꽃 디테일들도 너무 귀엽고 그래가지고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얘 또 포인트가 뭐냐면요. 핑크색 단추 보이시죠? 너무 예뻐요. 얘 진짜 그 파자마 코어의 정석 같은 느낌이고 봄에 너무 잘 어울리는 룩인 것 같아요. 예쁘다. 이렇게 저의 오랜만에 돌아온 페일제이드 쇼핑 영상이 이렇게 끝났고요. 저 지금 예쁜 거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오늘 뭐 입고 나갈지 너무너무 고민이거든요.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진짜 한꺼번에 나처럼 걸어갈래?
어.
나 할 주제가 없어.
장수촌이라는 곳에
벚꽃 얘기해. 벚꽃 얘기해.
서로 인스타도 다
저기요. 요거 조그만 국자로. 요거는 식사라예요.
요거는 닭백숙.
네, 고맙습니다.
누룽지 미쳤는데?
가위로? 어? 그렇지. 아니, 그거 한 번 먹으면 괜찮잖아?
어, 내가 그거
이게 어제 먹은 거?
어제 먹었어, 저녁?
아닌가?
어? 그럴까?
나도 판자 옮겨서 먹어야 돼.
바로 갈 거야?
안
쟤 봐봐봐, 해봐봐. 봤어 지금? 봐봐, 봐봐. 얘가 이러고 봤어. 쟤 그럴 거야. 역시.
공룡. 짠. 헉? 저거 새끼 토끼인가?
기니피그인데? 아는 척 좀. <laughs> 모르면 제발. <laughs> 이게 맞나? <laughs> 영상에 나왔다.
팔자 좋은 토끼. 아니 근데 얘 다리 봐봐요. 뭐야? 동생이랑 카페 왔어요. 퍼스트 크림.
짜잔.
테스트 중인데 빵이 조금 뻑뻑해요, 이거는.
어.
네, 그래도 맛은 괜찮을 거예요.
네, 어, 감사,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완전 귀여워.
이거 받았어요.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그니까. 그치?
근데 이게 약간 빵 자르고 안 눌려. 이렇게 해서 왕 먹으면 됨. 안녕.